빛의 편광 현상을 어디에 이용할 수 있을까? 1. 빛은 사방으로 진동해요. 빛은 진행 방향과 진동 방향이 수직인 횡파예요. 그런데 이 횡파가 사방으로 무한히 있어요. 공간에서 진행 방향의 수직인 방향이 무한히 많기 때문이에요. 공간에서 한 평면에 수직인 선이 무수히 존재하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종파는 진행 방향과 진동 방향이 같기 때문에, 즉 진동 방향이 진행 방향 하나뿐이기 때문에 사방으로 진동하는 게 불가능하죠. 2. 빛이 걸러져요. 빛이 가는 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데 빛이 횡파인지 종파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편광이라는 것을 통해 알 수 있어요. 어느 한 사람이나 한쪽을 치우치게 사랑하는 것을 편애한다고 하죠. 마찬가지로 어느 한쪽으로 빛이 치우치는 것을 편광이라고 해요. 편광은 편광판이라는 것을 통해 관찰할 수 있어요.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 편광판에는 일정한 방향으로 금이 그어져 있어요. 이것을 편광축이라고 해요. 그리고 테두리에 눈금이 있는데 이 눈금을 통해 편광축의 각도를 알 수 있어요. 이 편광축이 빈틈 역할을 하고 이 틈을 통해 빛이 빠져나가는데요. 빛이 세로 방향의 편광축을 가진 편광판을 통과하면 다른 방향의 빛은 통과하지 못하고 세로 방향으로 진동하는 빛만 통과해요. 빛이 걸러졌기 때문에 편광판을 통과하면 원래 밝기보다 어두워져요. 그러나 아주 깜깜하진 않아요. 왜? 빛이 조금은 통과했으니까요. 편광판을 조금씩 돌려보면 각도에 따라 편광축이 달라져요. 3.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마술인가? 보통 편광은 편광판 두 장을 겹쳐서 관찰하는데요. 먼저 편광축이 똑같도록 겹쳤다면 어떻게 보일까요? 편광축과 나란히 빛만 걸러져서 나오겠죠? 빛이 나오기 때문에 보여요. 이번에는 편광판 두 개를 겹치고 둘 중 하나를 서서히 돌려요. 90도가 되는 순간 깜깜해져요. 겹쳐진 편광판 중 돌리지 않은 편광판을 통해서는 편광축과 나란한 빛이 빠져나오지만 나머지 하나를 90도로 돌려버리면 편광축이 달라져서 빛이 못 빠져나오기 때문에 어두워져요. 어떤 물체 위에다 편광판 두 장을 겹쳐서 올려놓고 편광판 한 장을 서서히 돌려봐요. 그 물체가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해요. 마술 같죠? 4. 편광을 실생활에도 이용해요. 낚시할 때나 운전할 때 편광 선글라스를 많이 착용하는데요. 해수면에서 빛의 반사가 심하면 눈이 부셔요. 그러면 물 밑이 잘 보이지 않게 되고 어디에 물고기가 많은지 알 수 없게 되죠? 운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운전 중에 눈이 부시면 사고의 위험이 있겠죠?
이런 이유로 편광 선글라스가 필요한데요. 편광 선글라스의 편광 렌즈가 횡파의 반사를 차단해서 눈부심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요. 카메라에 편광 필터를 부착해서 사진을 찍으면 불필요하게 반사되는 빛이 제거되어서 사진이 좀 더 선명하게 보여요.